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다음 주가 진짜 청약으로 박 터지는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나노팀, 바이오인프라, 삼성스펙 팔 호 폭풍이 한번 몰아치고 난 뒤에는 자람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람테크놀로지 워밍업 수준으로 미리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 회사는 통신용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이다. 반도체 팹리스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사실 현재 회사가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캐시 카우가 되고 있는 사업 영역은 통신 장비 쪽입니다. 기가와이어, 광트랜시버, 하이패스 단말기 이런 것들을 생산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 통신용 폰 반도체라는 것을 차세대 핵심 사업으로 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각각의 제품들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가와이어란 광 케이블이 설치되지 않은 오래된 아파트나 이런 집합 건물에서 별도의 추가 공사 없이 기존의 전화선을 이용해 기가급으로 빠른 인터넷 서비스를 가능하도록 해주는 제품이래요. 코로나 이후 비대면 산업이 성장하면서 그 수요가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광 트랜시버는 광통신망을 연결하는 광 케이블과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는 전송 장비 사이에서 전기 신호를 빛의 신호로, 또 빛의 신호는 전기 신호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요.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케이티 통신 삼 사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데 아직 점유율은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광트랜시버의 대표적인 경쟁사로는 일 위가 오인솔루션, 이 위는 라이트론, 삼 위 옵티코어 요런 회사들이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기가와이어나 광트랜시버 다 통신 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이라는 거. 그 밖에 소형 녹음기, 하이패스 단말기용 반도체, 뭐 기업용 전화 교환기 등에 사용이 되는 그런 반도체 칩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회사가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 그래서 회사를 이쪽으로 좀 브랜딩을 하고자 하는 차세대 통신 반도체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통신용 반도체 제품을 이해를 하려면 우선 폰이라는 기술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 폰 기술이란 여러 개의 기지국을 하나로 묶는 일대 다통신을 얘기합니다. 자, 그림의 왼쪽부터 보시면 기존에는 전화국과 기지국을 광케이블로 각각 일 대 일 연결을 했었어요. 기지국 수만큼 광케이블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문제는 통신 세대가 파이브지, 그러니까 포지에서 뭐 파이브지, 식스지 이렇게 진화할수록 높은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기, 사용하기 때문에 전파가 닿는 거리가 짧아질 수밖에 없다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동일한 지역 면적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기지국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기지국과 전화국을 아까처럼 광케이블로 일 대일 연결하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광케이블이 설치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광케이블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나온 기술이 바로 폰이라는 기술인 거예요. 여러 개의 기지국들을 네트워크 망을 통해서 하나로 모으고요. 광케이블 딱 하나로 전화국에 연결을 하는 거죠. 기지국 한꺼번에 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광케이블로 넓은 지역의 통신을 모두 커버 가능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인프라 구축하는 비용이 그만큼 절감될 수 있겠죠. 자, 자람테크놀로지는 이 폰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차세대 통신 반도체 엑스지스폰을 개발한, 네, 개발에 성공한 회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 그림이 통신 세대에 진화하면서 같은 지역을 커버하기 위해 더 많은 기지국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에 이 회사의 통신용 반도체 제품 어떻게 생겼는지 나와 있네요. 특히 이 파이브지용 통신 반도체에다가 광 트랜시버를 합친 네, 광부품 일체형 폰 스틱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이 스틱 안에는 십 기가 속도를 지원하는 폰 반도체 칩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노키아의 오디엠으로 이 제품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고요. 일본 파이브지 사업자인 라쿠텐이 파이브지 망을 구축하는데 이 엑스지스폰 스틱 제품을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지는 않고요. 설계만 하는 팹리스 업체예요. 자, 여기까지 이 회사의 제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매출 현황을 보시면 광 트랜시버, 기가와이어 이런 캐시 카우 제품의 매출 비중이 거의 다를 차지하고요. 통신용 반도체인 엑스지스폰의 비율은 작년 삼 분기 기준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회사가 통신용 반도체 팹리스 기업이라고 소개를 하는 게 과연 맞느냐, 브랜딩을 그렇게 잡고 가는 게 맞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회사 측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 차 산업 기반의 서비스들, 에이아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원격 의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시행이 되려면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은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 한다. 그 구축 과정에서 차세대 통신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크게 성장을 할 것이다. 네, 뭐 저도 이런 부분에 동의는 합니다. 사 차 산업 기반의 서비스가 제대로 시행이 되려면 파이브지가 선행이 돼야 된다는 부분. 그래서 저도 일찌감치 좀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 하나를 샀었는데 굉장히 큰 시련을 겪-, 겪었어요. 아직까지도 겪고 있고요. 그 종목 때문에. 파이브지 투자가 계속 지연이 되기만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작년에 이 대부분의 파이브지 관련 기업들이 영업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투자가 본격적으로 재개가 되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다들 여전히 갸우뚱, 갸우뚱한 게 중론이에요. 그리고 통신 설비 투자의 경우에 장기간 계속 꾸준하게 이 투자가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이, 삼 년 동안 막대한 초기 투자가 이루어진 뒤에 그 규모가 줄어들기 때문에 점차 매출이 꾸준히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좀 걱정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외 통신 사업자의 매출을 늘려서 그 투자에 대한 시기를 계속해서 분산을 시켜보겠다라고 대안을 얘기하기는 한, 했네요. 자, 아무튼 성장성이 앞으로 있는 시장이기는 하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개화되지 않았고, 어, 파이브지 투자가 다시 본격화된다면 과연 자람테크놀로지가 그 시장에서 점유율을 제대로 확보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아직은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회사의 제품이 현재까지는 국제 표준, 전력 소모 규격을 충족하는 유일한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브로드컴이나 인텔의 제품보다도 전력 소모가 낮고 가격 경쟁력은 현재로서는 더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향후에 세계 시장 점유율 오 퍼센트 이상 달성 가능성을 인정받으면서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된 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부분의 매출 비중이 아직 너무 미미하기는 하지만 기술력이 있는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시장이 본격 개화됐을 때 어느 정도의 성장은 좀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넘어가서 실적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실적이 저조합니다. 아마 설비 투자 지연의 영향을 마찬가지로 받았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매출액을 연환산해 보면 이십이 년에는 이천십구 년의 실적을 좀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아무튼 이 회사의 실적은 통신사의 설비 투자 같은 외부 환경이 수익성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최근 뉴스를 찾아보니까 통신 삼 사가 역대급 수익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파이브지 설비 투자는 나몰라라 하고 있다 라는 내용의 그 뉴스가 있더라고요. 이미 파이브지 가입자도 삼천만 명에 가까워졌고 통신시장도 성숙기에 진입을 하면서 가입자 유치 경쟁이 거의 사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파이브지 설비 투자에는 돈을 쓰지 않으려고 한다. 그냥 기존의 가입자를 지키는 선에서의 전략을 쓰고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그래서 외부 상황이 뭐 회사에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뭐 재무 안정성 지표는 그래도 동종업계 대비해서 매우 안정적이기는 했고요.
자, 넘어가서 공모 관련 내용들 볼게요. 총 구십삼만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밴드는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원을 제시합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공모액은 백팔십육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이백삼십구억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미 진행이 됐고요. 청약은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입니다. 환불까지 사 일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네요. 그리고 상장은 삼월 칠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신영증권의 단독 주관이고요. 자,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는 칠 점 오 퍼센트를 배정했는데 상단 기준으로 약 십사억 원 규모거든요. 직원이 마흔네 명밖에 안 돼서 일 인당 평균 배정 금액이 약 삼천이백만 원 정도 꽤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미달이 발생할 것인지 그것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의 비율은 십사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상단 기준 금액으로 약 백칠십오억 원입니다. 백억 원대, 유통시총 백억 원대라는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 주주는 소액주주들인데 그 비중도 매우 낮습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 유통 물량의 강점이 굉장히 두드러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에요. 자람테크놀로지는 무려 지금 세 번째 아이피오 도전인데 처음에는 구주 매출도 이십 퍼센트 있었고 공모 규모도 훨씬 더 컸고요. 유통 물량도 이십오 퍼센트대였어요. 기존 주주 비율도 구 퍼센트 이상 존재했었고요. 음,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공모가도 훨씬 더 비쌌기 때문에 유통 가능 금액이 사백억 원이 넘어갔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두 번째 때는 삼백억 원대 규모로 줄어들었고 이번에 백억 원대까지 확 다이어트를 한 거죠. 성공적인 아이피오 마무리를 위해서 벤처 금융들이 보호예수에 동참해준 덕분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작에 이렇게 좀 하지. 여러 번 매를 맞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네요. 네, 아무튼 세 번째 도전에서는 이 최근의 트렌드를 잘 반영을 하면서 유통 규모를 크게 줄인 모습입니다. 네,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볼게요. 비교 기업으로는 이노와이어리스, 아진엑스텍, 칩스앤미디어를 선정을 했고요. 최근 네 개 분기 기준으로 평균 퍼를 계산하면 십구 점 영삼 배가 나왔습니다. 이 회사의 이십사 년 추정순이익을 이십오 퍼센트 할인율로 현가화한 값을 활용했는데요. 보시면 매출 추정치를 매우 공격적으로 잡아놨어요. 이십이 년에는 매출액 백칠십일억 원, 근데 이십삼 년에는 삼백억 원, 이십사 년에는 오백구십팔억 원. 뭐 거의 매년 두 배씩, 두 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비슷하게 성장을 한다고 잡아놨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까지 매출이 성장할 수 있는 이유는 엑스지스폰의 매출이 반도체 매출이 급격히 늘어난다는 가정 덕분이었어요. 이십이 년에는 삼억 원 밖에 안 되는데 이십삼 년에는 백사십오억 원, 네, 이십사 년에는 사백십육억 원.
이게 과연 가능할지 전혀 감이 안 옵니다. 지금 상황으로서는. 그래서 그렇게 좀 욕심이 잔뜩 담긴 순이익 추정치에다가 퍼 십구 점 영삼 배를 적용해서 계산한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칠천팔십구 원, 여기에 할인율 사십 점 구일 퍼센트에서 이십육 점 일사 퍼센트 적용을 해서 희망 공모가 밴드를 산출을 한 겁니다. 네, 현재 매출 비중이 매우 미미한 반도체 쪽의 매출 추정을 엄청 높게 잡으면서 이십사 년 추정치를 기반으로 산정한 공모가라서 고평가 논란은 피할 수가 없겠는데요. 그래도 그나마 공모가 또한 두 차례에 걸쳐서 낮아지긴 한 겁니다. 처음에는 유사회사의 퍼가 높은 머큐리를 포함을 시켜서 적용된 퍼가 이십 배 이상으로 둘 다 높았었고요. 그리고 순이익 추정치도 더 높게 잡았었나 봐요. 두 차례나 조정을 하면서 추정치를 조금 낮춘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신뢰를 잃게 되지 않나요? 추정치를 뭘 계속 조정해. 언제까지 조정해. 이번에도 철회되면 또 낮춰서 나, 나타날 건가? 아무튼 그래서 공모가 밴드가 상단 기준 이만 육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까지 떨어지긴 한 건데 저는 그래도 여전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우선 유사 기업부터 보면 이노와이어리스는 통신용 장비, 부품 쪽 회사가 맞고요. 아진엑스텍은 모션 제어기, 반도체 팹리스 회사예요. 현재 로봇의 모션 제어기를 커버하기 시작하면서 로봇 관련주로 엮이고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는 비디오 아이피, 이 비디오 반도체 설계 자산 회사인데요. 자율주행에 눈이 되는 카메라 반도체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방 산업의 격이 너무 달라요. 로봇, 자율주행 대 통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진엑스텍이나 칩스앤미디어와의 비교는 조금 무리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의 이십삼 년 예상 순이익과 공모가 상단 기준의 피이알은 이십삼 점 사 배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최근 네 개 분기 기준으로 계산을 한 이노와이어리스, 칩스앤미디어의 피이알보다 이미 높습니다. 이십삼 년 예상치를 적용했음에도. 그나마 이십사 년 예상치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한 순이익을 기준으로 하면 상단 기준의 퍼가 십사 점 영팔 배이기 때문에 이노와이어리스보다는 높고 칩스앤미디어보다는 낮은 뭐 그런 정도가 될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시장에서 이 미래 가치를 좀 앞당겨서 잘 쳐주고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기는 한데 이 통신용 반도체 팹리스 과연 성장성에 어, 미리 점수를 줄 수 있는가 조금 어려운 문제기는 하네요.
에이아이 반도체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반도체 관련주들 오르고 있기는 한데요. 이 자람테크놀로지는 통신용 또 반도체이기 때문에 과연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로 같이 묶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여러모로 애매하기는 한데 끌리는 것 단 한 가지예요. 유통가능 금액이 백억 원대라는 거. 지금까지 백억 원대의 종목들, 미래반도체, 오브젠, 그리고 백억 원 미만이었던 꿈비, 막 이런 종목들 수익률 기준으로 삼백 퍼센트 내외까지 다 올라줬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솔직히 이 파이브지 <laughs> 통신 관련주를 오래 보유해봤던 제 입장에서는 아무리 반도체 팹리스로 브랜딩을 한다고 해도 크게 끌리는 사업 내용은 아닙니다. 전방산업이 제대로 확장이 될 수가 있는 것인지, 설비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질 것인지 정말 잘 모르겠거든요. 공모가도 두 차례에 걸쳐서 할인을 하긴 했지만 엑스지스폰의 매출 추정치도 너무 공격적이고 과하고 또 비교 기업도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큰 이유가 하나 있죠. 유통가능 금액이 백억 원대라는 거. 현재는 이 메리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내용을 다 떠나서 우선 관심은 가져야 되겠고요. 기관들이 이번 이 공모가 밴드에는 또 어떻게 평가를 했을지 네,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기관들도 규모 메리트 때문에 우선 받고자 했다면 공모가 상단에 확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아, 분명히 아쉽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비례 참여를 건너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규모 메리트 때문에. 아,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영증권 단독 주관인데 신영증권은 청약 초일 직전 삼 영업일의 전일까지, 그러니까 이월 십육일까지 계좌를 개설해야 참여가 가능하다고 써있더라고요. 너무 오랜만에 신영증권의 주관인데 제가 그 부분을 미리 체크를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의 신영증권 계좌를 보유하셨던 분들만 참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대부분 백 퍼센트 등급, 네, 일반 등급에 해당하실 텐데 그렇다면, 어, 밴드 상단 기준으로 칠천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하겠고요. 최소 청약 수량은 오십 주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요 예측 결과는 내일 정신없는 속에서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결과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 감사합니다.